무안에서의 3.1운동은 현재는 신안군에 속해 있는 장산면 도창리에서부터 시작됐다. 같은 시기 무안읍 또한 3.1운동을 준비하고 있었다. 서울의 3.1운동에 동참하고 3월 5일 일경의 감시를 뚫고 서울 유학생들이 귀향한다. 독립선언서를 품고 귀향한 유학생은 경성 휘문중학생 김한근과 경성 제1고보생 박선규였다. 이들은 지역 유지들인 읍내 정씨 일가와 김순기 등을 만나 만세 시위를 일으키기로 뜻을 모은다.
3.1운동에 무안이 조금 더 먼저 했다는 것이 아까 저 어르신들 때문에 요 근처에 이 함평이나 이 목포 이렇게 있었지만은 여기가 먼저 했어요. 박성규 씨요. 그분이 이제 서울가 계시면서 여러 가지 그 지식층들하고 모으면서 그 당시 그 일제 항거하는 그런 그 어르신들하고 배워가지고 여기도 해야 되겠다 해서 여기가 먼저 됐습니다.
한편 서울 유학생 김한근은 어릴 적 친구인 안동선을 만나 뜻을 함께하면서 무안의 3.1운동 열기는 점차
두 분은 있어요.
3.1운동 전에도 아주 친했나 봅니다.
고조된다.
어?
두 분은 친했나 보다.
아무 우아래서 함께 저 우마을에 살았거든.
아.
지금 이사 광주로 가버려서 그러지.
안동선은 무안 보통학교 1회 졸업생으로 당시 무안에서 교편을 잡고 있었는데 그는 마을 청년들을 모아 거사 계획을 알리는 한편 무안 보통학교 학생들의 인력 동원을 책임진다. 우선 태극기 제작은 사람들 눈을 피해서 무안 남산의 골짜기 조산 등에서 이루어졌다. 한편 무안군 상사리 김한근의 집에서는 거사를 위해서 인쇄물이 제작됐고 가마니에 실려 장터나 조산 등으로 옮겨졌다. 안동선을 통해 무안 보통학교 학생들에게도 극비리에 장날의 거사 계획이 전달됐다. 3월 20일 새벽, 읍내 요소요소에는 민중들의 궐기를 촉구하는 경고문이 나붙기 시작했고 오전 10시 무안 남산의 조산 등에서 박선규의 독립선언서 낭독 후 만세 행렬은 장터로 향한다.
태극기 같은 것은 저기 산에 가서 만들고 그래갖고 마치 그날 무안 장날이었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두 장에 뭐저 장군들 모두 거시기 만세 부르란 게 전부 나서서 장이고 뭐시고 안 돼야 불고 이러고.
읍내에 모인 장꾼들의 열렬한 호응 속에 시위 대열이 500여 명으로 불어났고 태극기를 들며 행진을 계속하던 시위 행렬은 마침내 무안 읍내 주재소를 습격하기에 이른다.
그 당시에 이제 그 주재소가 여기 지금 학교 옆에가 있었는데 그 당시 순사가 둘밖에 없었어요, 여기에. 하나 아니고 둘인데 그분들이 이제 긴급 연락을 해가지고 목포에서 기마 경찰이 왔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부 체포해 갔다 그랬습니다.
목포와 광주의 헌병대 출동 후 시위 주동자 56명이 체포됐는데 조사 과정에서 시위 가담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자신이 주동자라고 나섰기 때문이다.
명이 운동을 개시하여 목포경찰서장 이하 10명의 헌병 그리고 4명의 군인들이 출동을 해서 수모자, 주모자 56명을 체포했다.
이날 무안읍 시위에서 만세를 주도했던 김한근, 정신섭 등 주동자 6명은 보안법 위반 혐의로 최고 3년에서 1년 6개월의 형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는 이제 그런 대로 이제 합병으로 돌아가시고.
무안의 3.1운동을 주도했던 정씨 일가의 후손 정종천 씨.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후로 아주 일경에 쫓겨다니고 헌병에 쫓겨다니고 저녁이나 어쩌다 한 번씩 얼굴 보일 정도고, 뭐 아버지가 어떻게 집에 오셨다고 하면 어떻게 알고 그 일경들이 쫓아오고, 해방 후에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때 이제 여러 이제 단체에서 나와서 활동을 하고 그런데 그때 좀 다리가 좀 정상이 아니었어요. 예, 그 고문 당해 그렇게 절골돼갖고 좀 그러셔갖고 이렇게 그 당시 이제 아버지는 여러 단체에서 좀 나와서 활동도 하고 그러는데 전혀 관여를 안 하시고 오직 이제 자식들하고 이제 같이 이제 노동이라도 해서.